안녕하세요. 전문가 이동근입니다. 오늘은 G80 페이스리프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건데요. G80은 21년부터 출고가 되어서 인기 있는 모델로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를 많이 끌고 있습니다. 중고차에서 인기 있는 G80 모델 고르는 법은 뒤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오늘은 페이스리프트 출시된 내용 관련해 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80 페이스리프트가 이제 출시가 돼서 사전 예약 들어갔고요. 지금 예약하시는 분들은 모두 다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으로 이제 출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G80 구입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BMW 5 시리즈나 벤츠 E클래스랑 이제 G80 이렇게 세 개를 비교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가격도 비슷하고 옵션은 오히려 좀 뛰어난 G80이 더 좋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저번에서 이제 5,500만원 출발하던 신차 출고 가격이 5,890만원으로 조금 올랐습니다. 그래서 소폭 인상을 했고요. 그 다음에 G80 같은 경우가 현대기아에서 조금 다르게 모든 사양들이 싹 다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에 따라서 9,200만원까지, 5,890만원부터 9,200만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옵션을 조금 잘 선택을 하셔서 차를 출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가격표, 그 다음에 어떤 등급을 사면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최근에 아시는 분 소개로 신차 계약을 한 대 넣었는데 신차 가격이 9,280만원입니다. 그래서 저도 말렸습니다. 이게 그냥 9,200만원이 넘어가 버리면은 실질적으로 G90을 구입하시는 게 조금 더 가성비가 있기 때문에 손님한테 이럴 거면 G90을 사는 게 어떻겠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말렸는데, 손님 생각이 G90은 차가 너무 크다. 그래서 나는 그냥 G80에서 제일 좋은 걸 사고 싶다고 하셔서 G80에 3.5 넣고 사륜 넣고 모든 옵션을 다 때려 넣으니까 9,280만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 3개월 뒤에 출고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출고되면은 또 출고 영상으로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납기가 있는데요. 사실 지금 영업사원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납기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계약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납기가 짧아도 길어도 안 알려주는 게 현대에서 원칙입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제 나름대로 조금 알아보고 아시는 분한테 물어보고 하니까 3, 4개월 정도 예상을 하고요. 이번에 투싼도 페이스리프트 내일 모레 출고하는데 한 3개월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사용자에 맞춰서 smart cruise control 되는 모델들이 들어간 차량들은 조금 더 길게 걸릴 거라 예상을 하고요. 길면은 5개월, 뭐 짧으면 3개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 따라서 조금은 차이가 있다고 하니까 계약 넣으시는 분들은 조금 여유롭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G80의 장점은 우선 대형 수입차들과 비교를 했을 때 수리가 조금 용이하고요. 뭐 현대 아무 때나 가셔도 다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수리가 용이하고 옵션이 수입차 대비 좋습니다. 그리고 2.5를 선택을 많이 하는데 2.5 선택하는 이유가 바로 세금 때문이죠. 그래서 CC별 세금이 나올 때 좀 저렴하게 나오고, 뭐 한국에서 엄청 뭐 때려 밟고 할 때가 잘 없기 때문에 2.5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사실 요즘 점점 BM5랑 벤츠 E가 디자인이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BM은 돼지코, 벤츠는 삼각대 점점 닮아가고 있죠. 아우디도 그렇고. 그럼 이런 차들과 비교했을 때 디자인이 전혀 밀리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요즘은 조금 젊은 사람들은 스포츠 패키지를 추가를 해서 G80을 뽑는 경우도 있고, 나이 많으신 분들은 좋은 차를, 수입차를 한번 타보셨다가 수리 때문에 다시 국산 G80이나 G90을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디자인도 예쁘지다 보니까 충분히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장점을 때문에 구입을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가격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표를 보면은 기본 모델이 5,890만 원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제일 가성비 좋은 모델은 이 기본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기본 모델만 뽑아도 옵션이 충분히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이 2.5 터보 엔진에 8단 변속기 들어가고, 보시면은 헤드램프도 LED, full LED 들어가져 있고 18인치 휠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리도 뭐 충분히 이중접합 유리로 좋은 유리가 들어가져 있고요. 내장으로 보시더라도 통합형 내비, 요즘 이렇게 붙어있는 내비 계기판까지 이렇게 붙어있는 통합형 디스플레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속 다이얼 돌리는 저 변속 다이얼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뭐 룸미러, 하이패스 이런 거 다 들어가져 있고 ambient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에어백 10개, 그 다음에 급제동 경보장치, 차로 이탈 방지, 그 다음에 운전자 <clears throat> 이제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방지 이런 거 싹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만 하셔도 충분히 좋다는 내용을 아마도 계속 제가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편의시설에 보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들어가고 이제 디지털 키까지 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뭐 전자식 파워 락, 뭐 레인 센서, 열선 이런 건 이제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이제 투싼 페이스리프트 때도 요게 이제 추가로 들어가면서 가격이 올랐는데 여기도 똑같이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들어가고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후석 공조, 전석 제어 가능하고, 뭐 요런 이제 smart cruise control, 요즘 필수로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smart cruise control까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이 충분히 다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만 하셔도 충분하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내가 좋은 걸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뒷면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 popular 하나 정도 넣으시면 충분합니다. popular가 넣게 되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제 추가가 되고요. 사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되면은 이제 내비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내비 관련된 길 같은 것도 다 이제 내비를 안 봐도 유리에 뜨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거 때문에 헤드업을 많이 하는데, 이제 Popular를 넣게 되면은 driving assistant package랑 built-in cam 이렇게 해가지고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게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 전 모델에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제 선택이 됐는데 요즘 뒤에 와서는 이제 이게 선택이 안 되고 Popular 안에만 들어가다 보니까 그 내용은 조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많이 하시는 옵션 중에 하나가 시그니처 디자인도 조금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시그니처 디자인, 그 다음에 Popular 요 정도 옵션 넣어주시면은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에 가져가시고, 제가 계약했다는 차는 이런 옵션들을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가격표에 조금은 이제 손님들에게 추천을 해서 가격을 여기 옆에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하셔도 된다 라고 많이 이제 추천을 드리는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만약에 30대, 40대 초반 좀 젊으신 분들이 하신다고 하시면은 2.5 터보에 스포츠 패키지 넣고 그 다음에 Popular 정도만 넣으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그냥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정말 가성비는 기본 모델이 제일 가성비 같고요. 뭐 헤드업 있으면 좋고, 뭐 빌트인 캠 있으면 좋고, 뭐 이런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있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driving assistant 패키지 1 같은 경우는 여기 surround view 360도가 다 나오기 때문에 근데 만약 이런 거 좀 다 불편하고 그 전에 차에서도 안 썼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그런 선택에 대한 그런 게 니즈가 없다고 하시면은 그냥 기본 사시면 되고, 차를 와이프도 쓰고 이제 뭐 가족도 이렇게 쓰다 보면은 이런 주차에 대한 거 이런 게 좀 걱정이 된다 하시면은 그냥 제 기본 5,890만 원에 요거 370만 원짜리 하나 넣어서 6천만 원 초반대에 구입을 하시면은 제일 가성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G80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 최근에 계속해서 좀 G80 매입 이제 판매 문의가 와서 다음번 영상 같은 경우는 G80 중고차로 구입할 때 어떤 것들을 체크하면 되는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차를 보고 출고하고 그 다음에 중고차를 보러 가서 어떤 것을 봐야 되는지, 그 다음에 G80의 고질병은 어떤 것인지 이런 거 한번 더 체크해 드리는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G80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관심이 있으셔서 계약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옵션이라든지 뭐 좋은 차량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